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책이 제목만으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제가 좀 늦게 만났는데 저랑 비슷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laughs> 한번 들어가 보죠. 작가는 밀란 쿤데라, 체코슬로바키아에서 태어났다. 천구백칠십오 년 프랑스에 정착하였다. 소개는 심플하게 나와 있고요. 작품으로는 농담, 웃음과 망각의 책, 배신당한 유언들 등이 있습니다. 차례를 보면 일 부 가벼움과 무거움부터 이 부 영혼과 육체, 칠 부 카레닌의 미소까지 나옵니다. 너무 궁금해요. 유명한 책인데 쉽게 만나질 못했어요. 어떤 내용이 들어있을지 한번 잘 보려고 합니다. 내게 돈은 중요하지 않아. 그러면 뭐가 중요하지? 사랑. 사랑이라고? 사랑은 전투야. 나는 오랫동안 싸울 거야. 끝까지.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주요 등장인물은 먼저 토마시, 외과 의사에서 유리창 청소부, 트럭 운전사까지 파란만장한 그의 삶에는 공산주의와 충돌하는 시대상과 테레자가 연결됩니다. 테레자, 토마스를 희망의 끈으로 생각하고 그를 붙잡았으나 그를 사랑하는 만큼 괴로움이 깊어집니다. 사비나, 토마시의 여자친구였지만 유부남인 프란츠를 만납니다. 곧 이별을 택하고 훌쩍 떠납니다. 책은 참 혼란스러웠습니다. 중간중간 별의별 생각이 다 들게 했어요. 이걸 계속 읽어야 하나? 머릿속이 복잡했지만 작가의 문체는 마음을 붙잡는 힘이 있었습니다. 혹시 이런 비슷한 경우가 생긴다면 그냥 끝까지 읽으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외설적이라고 하면서 보다가 예술을 발견합니다. 단순히 야한 소설을 읽으려고 했던 게 아니라고 의문을 가지는 순간 작가는 내용을 더 깊이 보라고 이끕니다. 책은 안 읽어도 제목을 아는 이들이 꽤 많을 겁니다. 그만큼 강렬한 이미지를 제목이 만들었습니다. 존재의 가벼움은 참을 수 없는 걸까요? 가벼운 것이 행복할 수도 불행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다를 뿐입니다.
토마시의 여성 편력은 놀랍고 병적이기까지 합니다. 진정 사랑이라고 느꼈던 테레자와 가정을 이루었으나 끊임없이 다른 여자를 갈구합니다. 소련의 침공으로 스위스로 이동해 정착할 듯 했지만 테레자는 애완견 카레닌과 프라하로 돌아왔고 그녀를 잊을 수 없는 토마시는 뒤따라옵니다. 그녀를 찾아온 것을 뒤늦게 후회하기도 하지만 어차피 토마시는 테레자와 헤어지기 힘들었을 겁니다. 사비나는 자유로운 영혼입니다. 얽매이는 걸 싫어하는 것이 그녀의 미술작품에 표현되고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그녀를 추종하는 프란츠가 가정을 포기하면서까지 함께하려고 했으나 오히려 사비나는 그에게서 도망칩니다. 나라가 어수선하고 공산주의 체제가 스며드는 형국이다 보니 이들의 모습과 사랑은 어두운 심연으로 가라앉는 듯한 감정을 전달합니다. 실제로 작가가 그러한 현실에서 망명을 택했고 오랜 시간이 지난 후 조국으로 돌아왔다고 하는데 구십 세가 넘은 나이로 사망을 했습니다. 토마시는 체제에 대한 은유적인 생각을 잡지에 투고했고 이것을 계기로 의사 일을 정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리 닦는 청소부가 되는데 복잡한 생각을 하기 싫었을까요? 용기 있는 결단이었지만 하나의 희생양이 되고 맙니다. 테레자가 시골에 가서 살자는 제안을 했을 때 토마시는 망설이지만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녀와 분리된 인생을 살 수 없으니까요. 반면에 그녀는 기뻤습니다. 그의 수많은 여자를 정리하고 시골에서 단촐하게 사는 소박한 미래를 꿈꾸었어요. 그러나 무척 사랑한 애완견 카레닌이 암에 걸렸고 삶의 일부였던 테레자에게 큰 충격이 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 그들의 비극이 이어집니다. 편지를 통해 비통한 소식을 알게 된 사비나는 한없는 우울감에 빠져듭니다. 책을 보면서 하나의 위안이라면 토마시와 테레자가 함께였다는 것. 그 정도일까요? 사비나를 향한 프란츠의 사랑 또한 대단했습니다. 추종이라는 단어가 어울리는데 그녀가 갑자기 연락을 끊고 떠났을 때 허망한 감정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그녀를 원망하기로 한 대신 가슴속에 새기고 때때로 자신을 바라보는 사비나를 떠올립니다. 그것을 그녀는 몰랐습니다. 해피엔딩을 바랄 때가 많지만 가슴을 먹먹하게 하는 비극이 때로는 소설에서 더 큰 여운을 남깁니다. 그것이 말이 안 되는 결말이 아니라 수긍하게 되는 전개라면 그렇습니다.
한 작품으로 이 작가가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라는 걸 알겠습니다. 집요하지만 독자를 끌어내는 매력이 있고 다채로운 표현의 폭격으로 빠져들지만 알 수 없는 의문이 생기게도 만듭니다. 그래서 혼란스러움 그 자체입니다. 좋다, 싫다 이런 표현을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등장인물이 바람직한 인간상은 아닙니다. 모순이 많으나 안타까운 시대상과 함께 찡함을 남겼습니다. 책에서 인상 깊은 부분을 읽어볼게요. 나는 다시 한번 이 소설 첫머리에서 내게 드러났던 그의 모습을 본다. 그는 창가에 서서 건너편 건물벽을 바라보고 있다. 그는 이 이미지에서 탄생했다. 이미 말했듯 소설 인물들은 살아있는 사람들처럼 어머니의 육체에서 태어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하나의 상황, 하나의 문장, 그리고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았거나 본질적인 것은 여전히 언급되지 않았지만 근본적이며 인간적 가능성의 씨앗을 품고 있는 은유에서 태어난다. 그러나 작가란 자기 자신 이외의 것은 말할 수 없다고들 하지 않는가. 마당에서 무기력하게 바라보며 아무런 결정도 내리지 못하는 것. 사랑이 고조된 순간 자기 뱃속에서 끈질기게 꾸르륵거리는 소리를 듣는 것. 배신하고 또한 이토록 아름다운 배신의 길 중간에서 멈출 수 없는 것. 대장정 행렬 속에서 주먹을 치켜드는 것. 경찰이 숨겨둔 도청 마이크 앞에서 유머 감각을 과시하는 것 등. 나도 직접 이런 상황을 겪어보았다. 그러나 내 이력서 속 자아로부터 그 어떤 인물도 도출되지 않았다. 내 소설의 인물들은 실현되지 않은 나 자신의 가능성들이다. 그런 까닭에 나는 그들 모두를 사랑하며 동시에 그 모두가 한결같이 나를 두렵게 한다. 그들은 하나같이 내가 우회하기만 했던 경계선을 뛰어넘었다. 나는 바로 이 경계선에 매혹을 느낀다. 그리고 오로지 경계선 저편에서만 소설이 의문을 제기하는 신비가 시작된다. 소설은 작가의 고백이 아니라 함정으로 변한 이 세계에서 인간 삶을 찾아 탐사하는 것이다. 자, 이제 그만하자. 토마시의 이야기로 돌아가자. 그는 창가에 서서 마당 건너편에 있는 건물의 더러운 벽을 바라보고 있다. 그는 주걱턱 남자와 자기가 알지 못하고 그들 편에 속하지도 않은 주걱턱 남자의 친구들에 대해 일종의 향수를 느낀다. 마치 역 플랫폼에서 마주친 아름다운 미지의 여자가 미처 말을 걸어보기도 전에 리스본이나 이스탄불행 침대 열차에 올라탄 것과 비슷한 것이다.
그는 다시 생각에 잠겼다. 무엇을 해야만 했을까? 감정에 속하는 모든 것을 배제한다 해도 그에게 내민 문서에 서명을 해야 했는지 아닌지를 그는 여전히 알 수 없었다. 한 사람을 침묵으로 몰아넣으려 할 때 목청을 높이는 것이 정당한 일인가? 그렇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사랑은 답을 어떻게 내리느냐에 따라 다른 의미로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좀 어려워요.